목사님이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했답니다. 샬롬, 샬롬, 또 샬롬. 불신자도 샬롬. 만나면 샬롬, 샬롬. 오늘 길을 가는데 얼굴이 새까만 남자가 있더라네요. 인사했답니다. 샬롬, 샬롬. 주일 됐는데 이 시큼 남자가 교회 왔더라네요. 그 은혜를 막 받더라. 삼 개월쯤 지난 다음에 이 남자분이 목사님한테 자기는 사업도 성공하고 아이들이나 아내도 너무 행복해하고 자기는 직장에서도 너무 좋고, 또 어느 날 많이 피곤하고 몸이 붓고요. 얼굴이 새까매지더라네요. 병원에 가보니까 간암 말기랍니다. 아마 삼 개월을 못 넘길 거다. 그 삼 개월 안에 정리해라 이러더라네요. 자기 이제 죽을 놈이라. 회사 가도 죽을 놈, 저 밖에 나가도 죽을 놈, 집에 가도 죽을 놈. 오늘 길 가는데 살롬 그더라네요. 다 죽을 놈, 죽을 놈 그런데 살롬 그더라네요. 이분이 그 언약을 잡은 거예요. 나는 살롬이라. 내용도 몰라. 그냥 가가지고 그냥 살롬이라 교회 가가지고. 그 삼 개월 있는데 안 죽더라네요. 그럼 너무 건강해요. 병원 가보니까 간암이 다 없어졌더라네요. 여러분 뭐 우리가 다 믿고 교회 옵니까? 그냥 살롬이라 언약을 잡으세요.